하이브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체입니다. 하이브는 2022년 7월 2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54% 상승한 17만 5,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6월 29일 대비 약 18.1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1월 17일 42만 1,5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23일 13만 8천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6월 15일 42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8월 27일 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하이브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9.38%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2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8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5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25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6.14%에서 약 15.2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2월 2일 약 17.76%, 최저 지분율은 2022년 6월 16일 약 14.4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6년 352억 대비 약 3,465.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902억 원으로 2016년 103억 대비 약 1,732.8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5.15%입니다. 순이익은 약 1,408억 원으로 2016년 90억 대비 약 1,463.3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1.21%입니다.
하이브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51.53배이며 지난 2020년 65.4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1.29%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51배이며 지난 2020년 4.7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7.11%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2.98%, ROE는 4.88%입니다. 하이브의 시가총액은 7조 2,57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1위, 코스피 종목 기준 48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2,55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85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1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902억 4,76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2위, 코스피 종목 기준 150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408억 3,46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6위, 코스피 종목 기준 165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하이브에 대해 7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43만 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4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33만 1,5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41만 4천원에서 25만 2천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29만 4,500원에서 17만 5,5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5회의 중립, 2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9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